네, 국무조정실장님, 작년 1월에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표가 테러를 당해서 생명이 이독할 정도의 중상을 입은 사건이 발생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대미문의 테러 사건과 관련해서 경찰, 검찰, 공수처, 그리고 국정원, 그리고 총리실까지 모든 관련된 기관들이 사건을 축소하고 왜곡하기에 급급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총리실이 있었다. 이런 의혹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하나씩 좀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작년 1월 2일 날 테러가 발생한 이후에 15분 만에 경찰에서 현장 물청소를 했고 8일 뒤에 공범과 배후가 없는 단독 범행이라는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다음에 검찰은 1월 29일 날 테러 방지법을 적용하지 않고 살인미수 등 혐의로 기소해서 일반 형사사건으로 축소시켰습니다. 공수처 역시 24년 8월 13일 날 경찰의 현장 물청소 등 증거인멸 혐의로 고발된 사건에 대해서 무혐의 종결 처리했습니다. 이 당시에 담당했던 그 공수처의 검사가 송창진 검사였는데 이분은 친윤 특수부 사단으로 이종호 전 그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대표의 변호인도 맡았었고 또 지난 7월 법사위에서 이와 관련된 이징한 혐의로 고발돼서 현재 채해병 특검의 수사 대상이기도 합니다. 당시에 윤석열 방탄을 위해서 공수처에 들어갔다는 의혹도 짙습니다. 총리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피습 후에 30여 분 뒤에 대테러센터 종합상황실에서 문자를 발송했습니다. 그 피습 당시에는 그 총리실 대테러센터에서는 아마도 테러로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자를 보낸 것 같은데 그 문자를 보시면 과도 1cm 경상 추정이라고 표현해서 굉장히 가벼운 상처만 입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 사진을 보면은 사용된 흉기는 등산용 칼이고 칼날만 13.5cm이며 날을 갈아 더 날카롭게 개조된 것입니다. 사진에서 보듯이 이재명 당시 대표는 목 부위에 선명하게 흉터 자국까지 남아 있습니다. 또한 총리실은 사건 발생 2달 뒤에 국정원의 테러 여부를 공식 질의했습니다. 그런데 국정원에서는 테러로 지정을 하지 않겠다라고 통보했습니다. 당시 이 보고서를 작성한 사람은 최근에 김건희에게 1억 4천여만 원 상당의 그림을 건네면서 공천을 청탁한 혐의로 지금 특검에서 기소된 김상민 법률특보였습니다. 그 김상민 법률특보가 작성한 보고서의 제목이 커터칼 살인미수 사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 사진에서 보셨지만 저게 커터칼입니까? 이것은 명백한 허위보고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장님 이 내용들 다 알고 계시죠?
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난 대정부 질문 때 총리님도 나와서 답변을 하셨지만 시급하게 국가 테러 대책위 차원의 조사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현재 뭐 그 부분은 잘 알고 있고요.
네, 일단 그렇게 좀 답을 좀 주시고요. 제가 좀 더 질의할 게 있어서 마무리 좀 하고 나중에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음은 지금 현재 테러 방지법과 그 시행령의 이원성에 대해서 제가 좀 질의를 좀 하겠습니다. 테러와 관련된 대한민국 최고 컨트롤 타워는 총리실이죠. 그런데 테러 규정기관은 지금 국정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이 테러 방지법이 2016년도에 제정이 되었는데 총리실 산하에 국가테러대책위원회가 있고 대테러 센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현행 그 테러 방지법과 시행령에 의하면 관련 권한과 조직은 전부 국정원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냐면 국정원에서 테러정보통합센터를 통해서 모든 정보를 취합 분석해서 대응 방안을 만들고 지역 테러 대책위와 공항, 항만 테러 대책위 협의회 의장까지 국정원에서 맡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정원이 대테러 센터를 주도하고 있지 않고 국정원에서 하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더 큰 문제는 이 테러가 명분이 되면 민간에 대한 군의 투입이 어떤 견제 장치도 없이 국정원의 판단에 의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그 민간에 관한 군의 투입은 헌법상 비상계엄 시에만 가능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 테러 방지법 시행령 제18조 4항에 보면은 민간에 대한 군 경력 투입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법률도 아닌 시행령에서 헌법을 넘어서는 초헌법적 내용을 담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한 이러한 군 투입 과정에서 사전에 국회에 통보할 의무도 없고 군에서 경찰 인력에게 철수할 수 있는, 요청할 수 있는 권한조차도 없습니다. 우리가 지난 12월 3일 날 불법적 비상계엄을 불시에 맞닥뜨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계엄령인 그나마 국회라는 통제장치도 있어서 저희가 막았는데 이 테러 상황이 명분이 되면 국정원장의 판단에 의해서 민간의 군과 경찰력이 투입되더라도 어떤 지금 통제장치가 없는 그런 입법적 불비의 그런 상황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실장님한테 질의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이재명 전 대표에 대한 테러 지정하고 그 과정의 은폐했던 과정들에 대한 전면적인 재조사와 이 테러 방지법과 시행령에 대한 검토를 통해서 국정원의 권한을 줄이고 총리실의 권한을 늘리고 국회의 통제장치를 마련하는 그 입법적 보완 조치를 시급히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예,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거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고요. 이게 법이 2016년도에 여러 논란 속에서 아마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시에 국정원의 기능과 권한에 대해서 상당히 타협을 해서 이제 만들어졌는데 지금 한 10년이 지났습니다. 그 법 과정에 그 상황에서 많은 상황 변화가 좀 있었으니까 한번 재검토할 시점은 됐다고 생각을 하고, 다만 지금 이재명 당시 대표와 관련된 상황에 대해서는 국회 대정부 질문 과정에서도 총리께서 여러 차례 답변을 주셨고 또 그거를 받아서 저희가 국정원에서 지금 현재 조사하고 있는데 조사에 대한 참고와 또 독려를 하는 차원에서 공문서 행위를 9월 22일 날 했습니다. 국정원에서. 그리고 또 그 외에 특검에서도 지금 현재 이 사건에 대해서 조사하고 있는 만큼 조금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법률 개정에 대해서는 아직 저희가 검토를 하지는 않았고요. 지금 말씀드린 대로 법 자체가 10년 이상 지났기 때문에 그 사이에 상황 변화들을 좀 감안해서 좀 봐야 되겠다. 그리고 논의가 시작되면 저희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생각이고요. 국정원의 과도한 권한 부분에 대해서는 뭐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 당시 법 만들 때 그거를 제한하기 위한 측면에서 만들어졌던 거고 국조실에 저희가 그 대센터를 가지고 있는 것도 그거를 보완하고 국정원의 과도한 역할이나 기능을 막기 위해서 저희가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렇지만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테러에 대한 규정이나 이런 것들을 국정원에서 지금 다 하고 있고 일종의 기능 자체가 제 역할하기에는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포함해가지고 조금 더 저희가 살펴봐야 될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마무리해 주세요. 자.